내 롤모델이 누군지 알았어?
누구?
이 새끼, 이 새끼. 뭔 소리야? 나 이 새끼였지.
누가 잡겠다! 너 왜 안 왔어? 아, 어.
거기 클럽 같은데?
아니 클럽이 아니라 오빠.
아, 뭘 클럽 같. 아, 셀카 사진가. 네, 안녕하세요. 여기는 김인호 씨의 스마일 맥주. 여기 지금 사람이 진짜 많아서 약 사백 팀 정도가 몰려가지고 인산 이내 현재 와 있는데.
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인기가 많다고? 이 오빠? 아 이게 진짜 많네요.
어, 올라가자고.
왜 여기 있어? 야, 네가 웬일로 왔냐 근데?
아, 너 오라면 씨.
야, 네가 올 줄 몰랐다. 나 오빠 진짜 올 줄 몰랐어.
오라 그래도 안 오다니.
어, 알다. 올라가자, 올라가자.
센세이션 아니야? 와룡남.
술 한잔 먹을 수 있지?
아니, 나 술 안 먹어. 나 운동 갈 거야.
야, 왜, 왜 이러는 거야? 아니, 뭐, 원래 몰카지?
결제라고.
자기 혼자 방탄소년단이야 진짜로.
말이 많아. 와, 너 좀 다 통하면서 씨.
아, 자꾸 옆으로 오지 마.
야, 근데 가을이가 남순이 그래도 사네.
아니, 이 새끼 때문에 나 어지럽다니까 지금.
인정? 왜?
여기서 계속 막 말을 이 새끼가.
비제이가 말을 해야지 이따 뿐이야?
어, 씨발 바뀌었어.
내 롤모델이 누군지 알았어? 이 새끼, 이 새끼. 뭔 소리야? 나 이 새끼였지.
누가 잡겠다!
아, 좋아서 좋아 좋아서.
너 왜 아까 로데오 비빔 스튜디오 안 왔어?
거기 클럽 같은데?
아니 클럽이 아니라 오빠.
아, 뭘 클럽 같. 아, 셀카 사진가, 스티커 사진가. 내가 아까도 로데오에 내가 냈잖여.
아, 사업해?
아 진짜 오빠.
식권 걸게 한번.
아니, 사업해?
배역씨 다 왔어.
음, 아, 마, 말을 했어야지. 연락을 했어야지.
네 연락 안 받잖아. 연락 일 년째 받아요.
만 오천 명 앞에서 완전 사람 이상하게 만들. 근데
이상하긴 해, 네가.
맞아. 이상한.
짠짠짠!
아, 진짜 콜라 먹네. 괜찮아, 그래.
아 괜찮아.
좋네 그래도.
음, 어,
내 첫 합방이 남순이잖아. 약간 신비주의 끄집어낸 게 남순이잖아.
똑같아 그때나 지금.
근데 남순이 그때 나한테 그랬어. 어, 실제가 더 나왔는데 왜 이렇게 안 나왔어? 이랬어, 맞지?
그만 좀 나와 이제. 너무 많이 나온다. 넌 뭐해?
이제, 그, 이제 그만할게.
난 집에서 방송하지.
아, 그래?
아 진짜 우리 이게 넷이 한번 방송하자. 진짜 옛날 생각도 하고.
근데 나 기분 좋아 보이지?
그래, 뭐 할까? 뭐 할까? 아직 건전해? 비키니 한번 할까?
아 비키니 하자 그래.
야 지겹지도 야 지겹지도 않냐 임마.
그래, 건전해?
야 배꼽 털까지 다 봤으면서 뭘.
그치? 그치? 야, 씨발. 그만해라, 이제.
야, 마흔 전에 한번 더 땡겨 그냥.
야 웃긴 거 말해줄까? 얘네들이랑 같이 술을 먹어. 여자애들 왔다가도 학을 떼고 도망가. 왠 줄 알아?
아, 가! 애들이 가!
진짜 박가린 때문에. 아, 아 진짜라니까.
아, 진짜 왜 가? 왜? 내가 왜?
그렇게 무섭대 박가린이.
야, 언니, 나 그렇게 그런 척 아닌데, 맞지?
응.
내가 여자였어도 꺼실 것 같아 그냥.
맞지?
아니야. 할 때 말아야 되겠다.
혹시 취객 맞나요?
아니요.
아 맞아 맞아 맞아. 야 남수야
앉아 앉아 앉아.
어, 어, 어.
남수야 얘 알아?
근데 근데 맞긴 해.
아, 안녕하세요. 아, 이난 씨, 이난 씨.
남순이 말이 맞아.
너의 너의 오른쪽 다리, 오른쪽 다리.
알긴 알아 알긴 알아. 어 알긴 알아?
어, 알고.
불알입니다 형님.
어, 어, 알아.
오.
좋아, 좋아, 좋아.
영화 배우 같이 생겼다 근데 진짜.
네, 떨어져.
애써 찬물이야.
얘는 진짜 잘생기고 다, 다 좋은데.
배우 같이 생겼어.
그래.
세야 언제 오냐?
온대, 온대, 온대. 그냥 전화할게, 내가.
어, 가린아.
예, 박대재 씨.
어.
방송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언제 오세요?
나 지금 다 와가 이제 도착이가.
아, 대세 씨 소, 솔직히 얼마나 걸려요?
나 진짜 다 와가.
아, 아니, 얼마, 아니, 다 가지 말고 보니까 한 이십 분 걸리는 것 같은데 솔직히 말해주세요.
아, 진짜 다 왔어.
대세야. 대세 어디야?
나 다 왔어.
아, 진짜로?
아유, 야!
<laughs>
일이라서 어쩔 수 없었잖아. 이거 어쩔 수 없었던 거야. 일단 갈게요, 빨리.
알았어요.
여러분들 오늘 스마일맥주 와주셔서 감사드리고, 네, 너무 감사,
스마일 맥주 많이 와주세요.
스마일 맥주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안녕, 여러분 안녕.
감사합니다. 안녕.
안녕.